우리 말씀 찾아보겠습니다. 오늘 함께 은혜 나누실 말씀은 창세기 십칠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십칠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여 보지요. 제가 먼저 일 절 말씀을 봅니다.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아브라함이 엎드렸더니 하나님이 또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제 후로는 내, 아, 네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함이니라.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및 네 대대 후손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내가 너와 네 후손에게 내가 거류하는 이 땅 곧 가나안 온 땅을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아멘. 우리 옆에 계신 분들께 이렇게 인사하죠. 오후에 만나니 또 반갑습니다. 그 여러분 이제 좌우에 계신 분들 눈을 크게 뜨고 서로 한번 쳐다보십시오. 우리 또 이렇게 인사하죠. 예배 끝날 때까지 이 눈을 감지 맙시다. 할렐루야. <laughs> 아멘이 나왔어요. <laughs> 여러분, 지난주에는 우리 광야로 쫓겨난 하갈의 이야기를 보면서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누어 보았는데요. 광야로 쫓겨난 하갈은 사래에게, 주인 사래에게 복종하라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기로 결단했고, 또 하나님은 그런 하갈에게 브엘라 헤로이, 브엘라 헤로이, 살아계셔서 살피시는 우물이 되어 주셨다 그랬습니다. 사래에게 복종하기 참 어려운 하갈이었지만 하나님의 뜻과 그 계획을 이루기 위해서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그 하갈과 그 자녀의 인생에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우물이 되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어떤 환경에 있든지 살아계시고 살피시는 좋으신 우물 같은 하나님이시죠. 그러므로 순종하면 우물이 되어 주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우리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이루고 우리 삶에 살아서 살펴주시는 우물이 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와 도우심을 경험하는 그런 복된 인생을 살아가자라고 말씀을 전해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어, 다시 아브라함을 찾아오신 하나님의 이야기를 어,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는 하갈이 이스마엘을 낳고 십삼 년, 십삼 년이 지난 후에 일어난 일인데요. 이때 아브라함은 구십구 세가 되고 이에 참 많은 일이 아브라함에게 일어났습니다. 아브라함은 아브라함이 할례 받은 일이 기록된 것이 십칠 장부터 이삭이 태어난 일이 기록된 이십일 장까지 이 긴 내용, 그러니까 십칠 장부터 이십일 장까지 이 긴 내용이 모두 일 년, 일 년 안에 일어난 일입니다. 근데 이스마엘이 태어난 해인 십육 장부터 오늘 사건이 기록된 십칠 장 사이에는 십삼 년이라고 하는 시간이 들어있는데요. 근데 그 십삼 년이라는 시간 동안 모세는 아무것도 기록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루시려는 그 후손에 대한 약속을 성취하시는 일과 직접적으로 관련된 사건이 없었기 때문에 이스마엘에게는 일어나지 않겠죠. 언약된 후손이 아니었으니까요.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관련된 사건이 없었기 때문에 모세는 성경을 기록하면서 십삼 년이라고 하는 시간을 그냥 통과해 버린 것입니다. 여러분, 지난주에 살펴본 대로 사래와 하갈의 그 갈등, 갈등 속에서 이스마엘이 태어난 지 십삼 년이 지났습니다. 그동안 아브라함은 이스마엘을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자신의 자식으로 생각하고 만족하면서 지내고 있었습니다. 근데 십팔 절 말씀에 아브라함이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서 살기를 원합니다 라고 말하는 것을 보면 아브라함은 자신의 유일한 후손이 이 이스마엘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리고 십칠 절 말씀에 기록된 대로 이미 자신은 백 세가 돼서 자식을 얻을 가능성이 없다는 것을 스스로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겠습니까? 백 살이 되었으니 어찌 아들을 낳겠습니까? 그리고 십팔 장 십일 절 말씀에 보면 아내 사래도 이미 내 생리가 끊어진 상태였습니다. 그러니까 자식을 얻을 가능성이 아브라함에게도 없고 사래에게도 전혀 없었기 때문에 스스로들 아, 우리는 자녀를 낳을 수가 없고 이스마엘이나 우리의 자녀로 잘 길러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했다는 것이에요. 그렇게 이스마엘이 성장하는 것을 보면서 아브라함과 사래는 행복하게 잘 살아왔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은 다른 계획을 가지고 계셨던 것이죠. 언약의 자식은 사래에게서 나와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때가 돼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다시 찾아오셨습니다. 그것이 오늘 말씀인데요. 이때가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되던 때고 하란을 떠난 지 이십사 년이 되는 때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너 본토 친척 아버지의 집을 떠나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겠다라고 약속하신 지가 이십사 년이 지났다는 것입니다. 아주 긴 세월이 지난 후지요. 그렇게 아브라함을 찾아오신 하나님이 먼저 내가 어떤 하나님인가, 너를 찾아온 내가 어떤 하나님인가 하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알려주십니다. 일 절 말씀에 전능한 하나님이라 이렇게 하죠. 여러분, 여기 사용된 이 전능한이라고 하는 말은 그 히브리어 원어로 엘 샤다이라고 하는 말인데, 이 말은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말이죠. 근데 여러분, 조금 더 원어에 가까운 정확한 의미로는 이렇습니다. 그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는 무한한 능력을 가지신 분. 다시요. 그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는 무한한 능력을 가지신 분. 이 말이 엘 샤다이고 우리가 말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는 말입니다. 사실 여러분, 하나님은 이전에 아브라함에게 여러 차례 나타나셨죠. 근데 그때 나타나실 때는 하나님이 여호와라고 하는 이름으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근데 오늘은 아브라함에게 엘 샤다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나타나시죠. 그러니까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는 무한한 능력을 가진 존재로 자신을 아브라함에게 소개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럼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자신을 여러 이름으로 성경에서 드러내신다고 했습니다. 우리 새벽에 살펴본 대로요. 여호와, 나는 스스로 있는 하나님이다. 엘로힘, 능력과 전능한 하나님이다. 샤다이, 오늘 말씀에 나온 대로 전능한 하나님이다. 이레, 공급하시는 하나님이다. 라파, 치료하시는 하나님이다. 니시, 승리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샬롬, 평강의 하나님이시다. 성경에서 하나님은 여러 이름으로 상황에 따라 자신의 이름을 백성들에게 나타내시고 또 이름 그대로 역사해 주시죠. 여러분, 하나님의 여러 이름 중에 특정한 이름을 바꾸어서 사용하신다는 것은 지금 그 이름을, 이름이 가진 그 고유한 능력을 행하시겠다는 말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지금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나는 엘샤다이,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는 무한한 능력을 가진 존재다, 이렇게 말씀하신 다음에 너 그러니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앞에서 완전하여, 완전히 행하라, 행하여 완전하라라는 말은 너 내 말에 순종하고 흠 없이 살아라, 이런 말입니다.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물론 순종하는 것이 어렵죠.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 순종하면서 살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할 수 있죠. 근데 우리는 불완전한 인간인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흠이 없이 산다. 흠이 없이 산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 아니겠습니까? 그렇지 않나요, 여러분? 흠이 없다는 것은 너 죄 짓지 말라라는 말보다 훨씬 더 강력한 요구인데 우리가 어떻게 흠이 없이 살겠습니까? 불가능하죠. 근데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그렇게 요구하신 다음에 언약을, 언약을 세우십니다. 약속을 하십니다. 이 절 말씀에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두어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 하시니 그랬습니다. 여러분, 십오 장에도 비슷한 장면이 있었는데요. 기억나시죠? 우리 짐승을 쪼개어 하나님 불로 지나가시는 그 언약.
근데 계약은 여러분 상호 합의하에 이루어지는 것 아닙니까? 나 이거 줄 테니까 너 이거 줘. 그래, 그렇게 하자. 서로 간에 합의가 될 때 계약은 성사되는 것이죠. 근데 아브라함은 지금 하나님이 하시는 이 언약이 무슨 내용인지도 전혀 알지 못해요. 그리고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지키지도 못할 약속을 하십니다. 여러분, 언약은 지켜야 성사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하나님이 지금 내거시는 언약의 조건은 아브라함이 도저히 지킬 수가 없는 조건입니다. 흠 없이 살라고요. 근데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아브라함과 계약을 하시면서 내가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 이렇게 약속을 해 주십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의 편에서 황당한 일이 순식간에 일어나 버린 것 아니겠습니까? 아니, 내가 지킬 수도 없는데 그것을 하라고 하시면서 큰 민족을 이루어 주신다고 약속을 하십니다. 그리고 지난 십삼 년 동안 아무런 말씀 없다가 갑자기 어느 날 나타나서 일방적으로 계약을 하자고 하시는 것이에요. 여러분, 계속해서 삼 절 말씀에 아브라함이 엎드렸더니 라고 했습니다. 엎드렸더니. 하나님의 그 일방적인 말씀에 아브라함이 그냥 엎드려 버린 것이에요. 여러분, 당시에 누군가 앞에 엎드린다는 것은 상대방을 자신보다 높이는 행위입니다. 종들이 주인 앞에 엎드리고 백성들이 왕 앞에 엎드리게 되죠. 근데 사실 아브라함의 이 엎드린 행동은 하나님께 전적으로 내가 순종하겠습니다 라는 의미이거나 하나님을 온전히 내가 신뢰하기, 신뢰하기 때문에, 때문에 한 행동이 아닙니다. 십칠 절 말씀에 보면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구체적으로 이삭에 대해서 약속하실 때 속으로 비웃었다 그랬습니다. 그러니 아브라함이 엎드린 이 행동은 하나님을 신뢰하거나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질 것이라고 확신하기 때문에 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에게 갑작스럽게 일어난 이 상황과 현상이 그저 두려워서 그냥 땅바닥에 엎드려 버린 것이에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이런 마음과 태도를 다 아시면서도 계속해서 언약을 진행하십니다. 아브라함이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 것이다 라고 하시면서 아브라함의 이름을 바꾸어 주시죠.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뜻은 존귀한 아버지라고 하는 뜻이고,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말은 여러 민족의 아버지. 아브라함을 그 신분 자체를 바꾸어 버리시는 것입니다. 이름을 바꾸어 주시면서. 그리고 계속해서 또 언약하시는데요. 육 절부터 팔 절 말씀에 아브라함의 후손들을 번성하게 하고 여러 민족들이 나게 하고 왕들이 나게 한다 그랬습니다. 또 아브라함뿐만이 아니라 아브라함과 맺은 이 언약을 아브라함의 후손들과도 세우시고 또 지금 살고 있는 가나안 땅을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신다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하나님이 하신 이 약속을 가능하게 하려면 뭐가 있어야 되죠?
자손이 있어야 되죠. 아브라함의 후손이 있어야 지금 하나님이 약속하신 이것들을 이루어갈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 일방적인 언약을 이행할 후손이 있어야 가능하죠. 근데 지금 아브라함의 형편이 어떻습니까, 여러분? 그럴 형편이 되지 못하죠. 이스마엘이 있지만 분명히 이스마엘은 하나님이 정하신 후손이 아닙니다. 그러면 어떻게 이 언약을 성취할 수 있습니까? 아브라함이 갑자기 뭐 후손을 만들 수 있습니까? 인간적인 모든 가능성이 다 끊어진 상태인데 아브라함 자신의 형편과 능력으로는 도저히 불가능하지요. 그런데 어떻게 이 언약을 하나님과 아브라함이 성취해 갈 수 있을까요? 아브라함이 어떻게 하나님의 이 언약을, 이 복을 받아 누릴 수 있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찾아오셔서 자신을 뭐라고 소개하셨지요? 하나님께서 뭐라고 소개하셨죠? 자신을? 엘샤다이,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는 무한한 능력을 가진 존재라고 소개했습니다. 지금 아브라함의 형편은 후손이 번성할 수가 없고, 아니 아들을 낳을 수조차 없고, 여러 민족을 이룰 수 없고, 왕들이 나올 수 없는 형편이지만 그 일방적인 언약을 그러면 누가 이루어 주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까? 엘샤다이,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는 무한한 능력을 가진 내가 이 언약을 너와 맺고 내가 이루어 주겠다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아브라함아, 너의 형편은 지금 후손이 번성할 수 없지만 엘샤다이, 전능한 나 하나님이 너에게 후손을 주고 그 후손을 번성하게 해 주겠다. 아브라함, 지금 너의 형편은 여러 민족을 이룰 수가 없고 왕들이 나올 수 없는 형편이지만 엘샤다이, 전능한 나 하나님이 너를 여러 민족을 이루도록 내가 만들어 줄 것이다. 아브라함이 아니라, 아니 아브라함이 아니라 언약의 일방적인 주체자이신 전능하신 하나님이 이 언약을 이루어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고 예배하는 하나님은 엘샤다이, 누구와도 비교가 불가한, 불가한 무한한 능력을 가지신 존재이시지요. 우리의 형편과 상황이 어떠하든지, 우리의 생각이 불완전하고 우리의 행위가 온전할 수 없고 우리의 믿음이 매일 흔들리는 갈대와 같이 약하다 하더라도 그것과 상관없이 우리가 믿고 예배하는 하나님이 전능하시기 때문에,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는 무한한 능력을 가지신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시는 것이에요. 그런 우리를 데리고 천국으로 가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선택하신 백성들을 하나님이 이 주권과 능력으로 매일매일 먹이고 입히고 살피셔서 우리를 천국으로 데리고 가시는 것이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이럴 능력이 없으면 어떻겠습니까? 우리가 힘들어서 넘어지고 자빠지려고 할 때 우리를 세워주실 만한 능력이 하나님께 없고, 사단의 권세를 이길 만한 능력이 하나님께 없고, 우리를 천국으로 끌고 갈 능력이 하나님께 없으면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믿는 하나님이 능력이 없으니 같이 망하겠죠. 같이 지옥 가겠죠. 근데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라고요? 엘샤다이. 누구와도 어떤 존재와도 비교가 불가능한 무한한 능력을 가진 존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고 예배하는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리고 여러분, 오늘 이 말씀 속에 우리에게 큰 위로가 되는 것이 하나 더 있는데요. 칠 절부터 팔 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지금 아브라함과 하는 이 언약을 아브라함 당대로 끝내지 않고 후손 대대로 지켜주시겠다라고 하는 약속입니다. 지금 아브라함에게 주신 이 땅을 후손들에게도 영원히 주시고 아브라함과 함께 하시는 것처럼 후손들과도 함께 해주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만 함께 하시고 아브라함에게만 이런 복을 주시고 아브라함에게만 이 땅을 주신다고 약속하시면 아브라함에게만 엘샤다이, 비교할 수 없는 무한한 능력을 가진 존재로 아브라함에게만 역사하신다고 하시면 아브라함 당대는 참 살기 좋겠죠. 참 편하겠죠. 참 행복하겠죠. 근데 그 후손들에게는, 아브라함의 자녀들에게는 이런 약속이 없다면 어떻습니까? 하나님은 오늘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오늘 아브라함에게 하시는 이 약속은 그 모든 약속의 마지막에 너뿐만이 아니라 너의 후손에게까지 하나님이 되어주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것도 참 좋은데, 복을 주시는 것도 참 감사한데, 그 하나님께서 내 자녀들, 내 손주들, 내 후손들에게도 주시고 함께 하신다면 여러분, 그것이 더 큰 복이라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에게 좋은 땅 주시는 하나님이 우리 자손들에게도 좋은 땅을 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후손들에게도 함께 하신다니까 이것이 가장 좋죠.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나 때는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잘 먹고 잘 살았는데 내 자녀 때 모든 것이 잘 되지 않아요. 삶이 엉망이 됩니다. 그럼 여러분 행복하겠습니까, 우리가? 여러분, 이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시라고요? 네, 엘샤다이, 전능한 하나님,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는 무한한 능력을 가진 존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것이 아브라함이 받은, 받은, 아브라함이 받은 가장 큰 복 아니겠습니까? 당대에 좋은 땅을 얻는 것보다, 많은 물질의 복을 누리는 것보다 이것이 더 훨씬 더 큰 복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오후 시간에 함께하는, 함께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이렇게 약속하시는 엘샤다이, 누구와도 비교 불가한 하나님으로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는 능력으로 내가 너와 후손들과 함께해 주겠다라고 약속하시는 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너와 내 후손에게 엘샤다이, 전능한 하나님으로 함께 하겠다. 여러분, 오늘 우리 이 말씀 한 절만 기억하고 돌아가십시다. 엘샤다이, 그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는 전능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다시요. 엘샤다이, 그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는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와 자녀들과 후손들에게 함께 하신다. 여러분, 그렇게 해가지고 함께 하시겠습니까? 식사 맛있게 하시고 다시 한번요. 우리 믿는 대로 믿는 대로 크게 우리 성전 형광등이 다 떨어질 정도로 우리 한번 크게 한번 외쳐보십시오. 자, 다시 엘샤다이, 그 누구와 비교할 수 없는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엘샤다이, 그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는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의 자녀들과 후손들과 함께 하신다. 할렐루야. 아멘. 믿은 대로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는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와 자녀, 우리의 자녀들과도 함께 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엘샤다이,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는 능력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나의 후손들과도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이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우리 기쁨과 감사가 충만한 또 한 주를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엘샤다이, 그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는 무한한 능력을 가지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받고도 여전히 불완전한 아브라함이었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다시 찾아가셨고 엘샤다이의 하나님으로 아브라함과 그 후손들에게도 복을 주시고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주님, 오늘 우리도 여전히 불완전하고 부족한 믿음을 가진 불쌍한 사람들입니다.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시고 우리의 눈을 밝혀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이제 약속을 붙잡고 살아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엘샤다이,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는 무한한 능력을 가지신 하나님, 오늘도 변함없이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또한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택하여 주셨으니 우리의 자녀들과 후손들의 인생도 엘샤다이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이번 한 주도 비교 불가한 능력의 하나님이 나와 후손들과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확신과 믿음을 가지고 기쁨과 감사가 충만한 삶 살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